오늘은 이 어떻게 보면 중생과 부처에 대해서 좀 한번 얘기를 해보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중생은 그 번뇌를 안고 살아요. 그 현상에 끄달려서 번뇌를 안고 살거든. 부처는 그 이 현상에 끄달리지 않기 때문에 이 번뇌가 없어. 그러니까 <clears throat> 번뇌가 있으면 중생이고 번뇌가 없으면 부처에 말하자면 이렇게 <clears throat> 크게 나누면은, 그리고 번뇌를 에, 넘어서려고 하는 사람이 이제 수행자고, 그래서 이제 그 에, 번뇌가 없으면 부처기 때문에 번뇌가 일어난 걸 말하자면 넘어서면 그냥 에, 부처가 되는 거 아니에요? 그럼 그 당시에 그 번뇌가 없어지면 그 에, 말하자면 자기가 에, 문제가 있던 것을 해결도 하기도 하고 거기서 지혜가 나오기도 하고 그 여러 가지 또 현상이 있어요. 그래서 그 어, 제가 그 전에 얘기했잖아요. 기독교인들이 막 법당도 태우고 부처님 훼손하고 그래서 출가하자마자 그런 걸 겪어서 아주 불편해가지고 어떤 생각을 했냐면 그렇게 그 번뇌에 끄달리다가 생각하니까 내가 기독교인들 원망하려고 출가를 했나 생각하니까 아니잖아. 그래서 내 왜 이런 얘기를 하냐면 어, 번뇌를 없애라 그러면 번뇌를 끊으려고 그래. 자꾸 없애려고 그러고. 그러니까 번뇌하고 싸워. 그러니까 번뇌가 안 없어지는 거야. 그리고 또 <clears throat> 그 번뇌가 일어나는 거를 자기가 안 일어나게 할 때는 어떤 자기를 설득할 수 있는 뭐가 있어야 돼. 그죠? 그거 잘 생각하세요, 여러분들이요. 자기를 설득할 수 있는 뭐가 있어야 돼. 아까 얘기했듯이 내가 번뇌에 시달리다가 내가 기독교인들 원망하려고 출가를 했나? 그러니까 아니잖아. 그런 바보가 있어. <laughs> 이게 원망하려고 출가하는 사람이 있겠어요? 그렇잖아요. 그죠? 여러분들도 그러니까 살다가 무슨 그, 그런 번뇌가 일어나고 그러면 아주 뭐 어떤 때는 뭐, 어, 그 원망심이 그냥 계속 여기서 일어나고 그러잖아. 그러면 내가 이러려고 세상에 태어났나? 이렇게 <laughs> 생각 한번 해보란 말이야. 그러니까 자기 나름대로 뭔가 자기를 설득, 설득할 수 있는 그, 예, 마음을 일으켜야 돼. 내가 설득시킬 수 있는. 그러니까 나를 설득해가지고 번뇌가 다 그냥 저절로 없어지게 해야 되거든. 근데 대개 보면 번뇌를 억지로 없애려고 그러니까 <laughs> 번뇌하고 싸움하는 거예요.
그 대강 알겠죠, 그죠? 그러니까 그거는 여러분들이 자기가 그런 어, 괴로움을 당한다든지 어떤 끄달림이 있을 때 그거를 잘 자기를 설득, 설득할 수 있는 그 어, 자기가 공감할 수 있는 그 이 마음을 일으켜보란 말이야. 그러면 아까 얘기했듯이 너 기독교인들 얼마 하려고 출가를 했나? <laughs> 그러니까 아니면 뭐 어떤 바보가 그런 사람이 여기 있겠어. 그 완전히 설득이 되잖아. 그러니까 그래서 아유 모르겠다. 나 이제 내 공부나 해야지. 그러고 내 공부하고 이제 뭐 하다 보니까 나중에 기독교가 저절로 알아져 버려. 이게요, 기독교가 알아지는 게 이게 내가 성경책 읽어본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그냥 알아지는데 여기 이제 기독교인들이 이렇게 그 가게 가니까 성경 구절이 이렇게 있는데 딱 보니까 부처님 말씀이요. 그리고 나 불경도 별로 이게 안 보고 그랬는데 그런 게 저절로 알아져요. 우리는 이 공부는 저절로 알아지는 공부지 책 봐가지고 하는 게 아니에요. 수행이라는 건 그래서, 그래서 수행은 어떻게 보면 노력하는 게 아니라 우리 저기 써붙였잖아요, 이제. 수행은 쉼이다. <laughs> 자기 마음을 쉬는 거야. 자기 마음을 쉬니까 그냥 붙여요. 그러니까 자기 마음을 내려놔서 말하자면 에, 무아가 되면 될수록 그 깊이가 있게 되면 될수록 거기서 지혜가 나오고, 어, 여러분들이 또 우리 기복, 기복불교잖아요. 정말 기복, 다 불, 기복불교, 기독교, 응? 기복, 기독교지 뭐. 근데 그렇게 깔끔하게 내려놓으면 해결돼. 기복, 기복을 할 필요 없어. 누구한테 해달라고 빌고 뭐 그렇게 할 필요 뭐 있어. 그냥 쉬니까 되는데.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체험을 하게 되면 처음에는 이제 원리를 모르고 했으니까 어? 그냥 어떻게 하다 보니까 내려놨어. 아니, 어떻게 어떤 때는 쉽게 내려놔줘. 그래서 내려놨는데 나중에 보니까 일이 잘 됐어. 이게 우연인가 뭔가. 우린 그거 있잖아요. 기도하는 건 밤새도 기도를 하고 뭐, 응? 뭐 백 일 동안 뭐 <laughs> 기도를 붙이고 뭐, 뭐 여러 가지 있잖아. 근데 이거는 그냥 오히려 그냥 편안하게 내려놨는데 그냥 뭐 일이 잘 됐어. 그러니까 뭘 한 게 있어야지. 내려놓은 것밖에 없어. 그런데 내려놓는 게 그게 진짜 큰 그, 말하자면 그 이 공부의 핵심인데, 에, 그 번뇌를 내려놓는 게 이, 이 공부의 핵심인데 그거에 익숙하지 않은 거예요. 우리는 뭐 평상시에 뭐 땅을 파고 뭐 하고 이런 데 그 저기 훈련이 돼가지고 그 도리를 모르니까 한두 번 체험할 때는 이게 우연인가? 이상하게 이게 잘 됐어. 그런데 이 공부 안 한 사람들은 걸 체험한단 말이죠. 여러분들 그런 분들이죠. 어떤 사람들 이렇게 살다가 어? 이 일이고 내가 자기가 걱정하던 일이 보니까 잘 됐어. 이게 우연인가 뭔가 뭐 자기가 헷갈리는 거예요. 그런 사람 헷갈리고, 그리고 이제 이 공부하는 사람은 그걸 몇 번 체험하다 보면 아, 이렇게 내려놓으니까 그렇게 작용을 하는구나. 이걸 이제 그때 그때서 눈치채 눈치채 몇 번 해가지고 <laughs> 그러니까 이게 이 공부는 재미있는 거예요. 어? 어떻게 보면 뭘 뭐가 있어야지, 뭐 한 게 있어야지. 오히려 한 게 없어. <laughs> 마음에 그걸 탁 비워, 비우면 되, 되는데 그걸 우리가 익숙하지 않아서 그게 이제 그 이렇게 확 와닿지 않지 처음에는. 그게 몇 번 체험하게 되면 자꾸 이제 그게 익숙해져 가지고 어려운 일이 있을 때도 좀 마음이 초연할 수가 있고 그래요. 그렇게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자꾸 그 길로 해서 자꾸 차원이 높아지는 거지. 그러니까 이 공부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요. 아, 우리 살면서 어려운 일이 있으면 그걸 어, 내가 얘기했듯이 그 주인공한테 맡겨놓고, 우리 공부하는 식으로 얘기하면 주인공한테 맡겨놓고 이렇게 지켜본단 말이야. 그러면 그, 어, 잘 되는 것도 있고 또 어떤 경우는 어, 거기서 깨달음이 와. 근데 저 사람이 나한테 자꾸 뭐 시비를 하고 막 나만 보면 뭐 좀 이렇게 뭐 관계 이제 어떻게 어떤 제스처가 뭐, 어, 기분 나쁘고 막 그럴 때가 있잖아. 그럴 때 이제 다 내려놓고 관해 보니까 아유, 나 같아도 그럴 만하구나. 다 내가 해놓고. 그러니까 그 사람 원망하던 게 그 사람한테 미안한 거야. <laughs> 아, 내가 앞으로 조심해야지. 그리고 나를 바꿔. 나로부터 일어나는 건데 나를 바꿔야지 상대방을 바꾸려면 돼? 그렇잖아요. 어, 상대방 바뀐 거는 그 사람 좋아지는 거고 <laughs> 내가 바뀌어야 내가 좋아지는 거 아니야. 그러니까 이거 우리가 사는 게 어떻게 보면 이상하게 살, 살 때가 있어. 그래서 왜냐면 우선 눈에 닥치는 것밖에 안 보이거든. 지난 건 안 보이고. 응. 그 눈에 닥치는 거 보이니까 자꾸 이제 이게 또 내가 옛날에 그 사람한테 잘못한 건 안 보여. 또 잊어버리고. 그러니까 아니 쟤는 나만 보면 저래 그러는데 나중에 보니까 쎄 아이고야 나한테도 나한테 나보다 낫다 그래. 나한테는 더 했을지도 모르는데 이렇게 오히려 알아진다니까. 그러니까 그렇게 알아지다 보면 자꾸 이 공부에 긍정적으로 자꾸 돼요. 자꾸 나를 바꾸려고 그러고 오히려 그런 식으로 돼. 그러니까 우리가 이 공부하는 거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요. 우리한테 닥치는 어떤 괴로움이라든가 안 되는 거라든지 이런 걸 자꾸 내려놓고 자꾸 관하다 보면 이제 이 뭐든지 알아지는 거예요. 근데 그, 그 누가 그러잖아. 부자 되려면 부자들하고 친해봐야 된다고. 부, 부자들하고 친하다 보면 부자들 행동하는 걸 이렇게 보면 그, 그 부자도 이제 올바른 부자야지. 뭐 그 왜 저 갑자기 어떻게 뭐 응? 때도 못 사람들 뭐 이런 사람 말고 이렇게 집안 대대로 이렇게 격식 있게 이제 이 부자인 사람들 있죠. 그래가지고 그 부자도 제대로 된 부자들은요, 자식들을 어려서부터 자꾸 이게 에, 쉽게만 가르치지 않고 봉사활동도 보내고 또 뭐 하여튼 농사 짓는데 뭐 이렇게 저 가서 우, 어, 일하는 것도 시키고 말이죠. 어려서부터 오히려 그렇게 에, 에, 가르친대요. 그리고 또 그게 애초부터 그 어, 부모의 마음이 올바르면은 애들한테 정당성 있게 그걸 말하게 돼. 그런데 내가 편하게만 살고 뭐 이런 사람들은 자기 행동이 그러니까 애들은 그대로 따라하는 걸 그걸 야단칠 수가 없어. 내가 그렇게 하면서 뭘 <laughs> 야단을 쳐. 그러니까 부모가 그렇게 산 사람은 자기가 그렇게 사니까 야, 남도 생각해야지. 또 뭐 우리가 그 나, 나 혼자만 잘 되는 법이 없어. 그러면서 이제 이 더불어 사는 도리를 자꾸 그렇게 이제 어려서부터 가르쳐주면 부자가 뭐 대대로 내려가는 거예요, 올바로. 그런데 부자가 잘못된 부자들은 뭐 삼 대를 못 내려간다 그러잖아요. 그렇듯이 우리가 부자가 돼도 올바른 부자가 돼야 되고, 어떻게 보면 이 공부하고 부자 되는 거하고 뭐 자유롭게 사는 거하고 이런 것이 다 연결돼 있어요. 그래서 따로따로가 아니요. 그, 어, 뭐, 어, 어떤 큰 연구를 하는 것도 그렇고 다 그냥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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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마음쓰는 이치에 대해, 의해서 다 일어나는 거지 따로따로 공부할 일이 아니란 말입니다. 근데 다만 이제, 에, 어느, 어느 쪽에 중심을 두느냐에 따라서, 어, 이제 뭐 가족들 화목한 건 서로 에, 올바른 사랑 이런 것들이 다 곁들여서 그 이제 그런, 그런, 그런 대로 이제 자기가 어떻게 관하느냐에 따라서 이제 그, 에, 그 방향만 다르지 에, 근본적인 이치는 다 똑같단 말입니다. 그래서 우리가 에, 이 공부를 따로 두지 말고 그냥 생활 속에서 그냥 고가 닥칠 때 그걸 가지고 공부하는 게 최고 공부인 거야. 일부러 뭐 고가 어떠니 일부러 막 이렇게 하면 실질적이질 않아. 지금 당장 고가 생겼을 때 그걸 느끼면서 어, 이게 어디서 왔나 하고 자꾸 이렇게 어, 이, 우리가 여기서 공부한 대로 또 아, 다 주인공한테 맡겨놔야 된다. 번뇌를 내려놔야 된다 그러면 그대로 그, 그 속에서 해본단 말입니다. 안 내려놔죠. 왜 안 내려놔지나? 이런 식으로 관하는 거지. 그리고 아까 얘기했듯이 처음서부터 그냥 어, 여기를 설득할 수 있는 얘기를 딱 내가지고 어, 자기가 자기한테 에, 아, 내가 이럴 필요 없지 하고 하나가 되면 그냥, 그냥 번뇌는 사라지는 거예요. 번뇌를 끊고 뭐 없애고 이렇게 싸울, 싸우려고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. 그래서 문제예요, 다. 번뇌를 자꾸 오히려 이 악한 마음도 막 없애려고 그래. 악한 마음도 없애려고 하지 말고 이 악한 마음이 왜 일어날까 하고 그걸 관해서 어, 그 자기를 설득시키는 게 되면 그냥 없어져. 그런데 없애려고 그러면 그 애들한테도 막 잔소리하면 막 더 튀기듯이 <laughs> 애들한테도 음, 그 설득이 돼야죠, 그죠? 설득. 이것도 마찬가지야. 자기 마음도 자기가 설득을 해야 그게 이제 그냥 스르르 없어지는 거지 뭐. 그게 끊고 뭐 응? 없애고 그럴 필요 없어. 그냥 어떻게 보면 다 그것도 그것도 나야. 악한 마음도 나고 착한 마음도 나고 그래. 근데 운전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악한 마음이 선한 마음으로 바뀌고 막 이렇게 되는 거죠. 그러니까 에, 자기가 자기를 자연스럽게 설득시키는 방법을 오늘 가르쳐줬죠. <laughs> 내가 에, 말은 어눌하고 설득력이 좀 부족하지만 에, 뭐 하여튼 새롭게 얘기했으니까 잘 듣고 한번 실천해서 어, 잘 살아갑시다. 예. 질문 있으면 질문하세요. 없어요? 그럼 오늘 본문 잘 들은 걸로 하고 <laughs> 이걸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